진호야?
진호야, 저기 가서 나와.
이진호? 진호야?
Peter? Danny? Thank you지.
진 태권도, 고모한테 태권도. 태권도, 야!
어, 어 진짜 참, 너, 아, 진짜 좋아, 좋아.
태권도. 태권도. <laughs> 아이, 코 묻히겠다. 이 새끼.
안 되겠다. 덮어놓기 안 해도 발길로 걷어 잘 거 아니야? 태권도 한다고.
그럼 우리 권투하자.
침 발라.
야, 너 침 왜 바르냐?
코 발라서 침 바르는 게 아니라 없어졌어. 야! 고모한테 태권도 해, 하나가. 야! 그래. <laughs>
노래 좀 틀어놓자. 아이, 착해.
아이,
고모부가 노래 틀라고 그러잖아. 고모부가 노래 틀어야 논대잖아. 응?
아우! 일로 와. 너의 피부를 펴. 아, 좀 코 닦고 와가지고 코 닦고 와.
코 나왔어, 코 나왔어.
어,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아유, 코 묻히는 거 봐, 코. 아우, 이거 봐, 이거.
침이.
침을 왜 묻혀? 침을 왜 묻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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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달라고 애원했습니다.
할머니, 한 번만 용서해줘요. 이제 나쁜 일은 절대 안 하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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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 좀 닦. 아이. 고모부가 노래.
그럼 좋아, 지는?
왜 하나야, 왜?
지금 좋아, 그러면?
여기 말고.
너, 아, 고모부 이렇게 침 묻혀갖고 이렇게 하면 침 좋아, 그러면? 응? 뭐를 해? 침 묻히는 거 아니야? 그건 찌지야, 찌지. 이거 봐, 코딱지 좀 봐, 이게.
안 썼어? 안 썼어?
어, 시커먼 거 나왔다, 이거, 시커먼 거. 보여줄게, 봐. 이렇게 와봐. 진짜 시커먼 거 나왔어. 아, 정말 이거 봐. 너 거울 볼래?
거, 저건 너야? 어, 저건 너.
이거 봐. 아우, 더러워.
저건 너야? 어, 너. 너.
아우, 이걸로 거울 좀 봐봐, 일로 와봐. 거울에서 거울. 너 얼굴에 뭐 묻었어, 지금? 거울이 어디 갔지? 얘 좀 봐요. 어, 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봐봐요. 거울한테 뽀뽀.
놀지 마.
뽀뽀.
예? 싫으면 고치고 드시.
응, 그래, 하나 더. 뽀뽀. 어이, 착해. 고모한테도.
응. 응, 하나 일로 와봐봐. 응.
나팔꽃도 어울리게 피었습니다. 아까 송아지, 진 아까 무슨 노래 한다? 고양이 노래? 고양이 노래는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검은 고양이 내로, 내로, 이, 이런 거 하는 거야, 지금?
그거야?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참 너무
잘 모르겠는데요.
아유, 진, 진해봐. 잘 모르겠는데요.
오, 이런 것도 나와야지. 하나야, 하나야.
저, 하나야, 진호야, 너 저 학교에서 부르는 노래 해봐.
오,
어? 꽃밭에서 해봐.
잘 모르겠는데요.
꽃밭, 꽃밭에서는 꽃들이 모여 살고요. 해봐. 시작. 시작. 어, 시작. 꽃밭에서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아요. 우리들은 유치원에 모여 살아요.
진호유
유치원, 하나 유치원, 착하고 귀여운 아이들의 꽃동산. 음, 진호, 하나, 박수.
하나, 하나, 알아, 이거?
해, 진호.
송아지.